안녕하세요. 어, 필리핀 십삼 년차 남부한인회 이사장 황일원입니다. 어, 제가 처음에 어, 이 필리핀에 어, 치대 공부하러 왔다가 어, 의사가 되려고 치대 공부하러 왔다가 이제 제가 또 뭐 이제 하는 업이 이제 뭐 학교 쪽으로 관련돼 있어 가지고 어, 여기 와서 이제 어, 우여곡절 끝에 이제 학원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이제 학생들이 이제 처음에는 한 열 명으로 이렇게 시작했는 학생이 이제 백 명도 되고, 제가 많이 받을 때는 이제 한 삼백 명까지 이렇게 이제 받았는데, 어, 지금은 이제 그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학교에서 이제 어, 주 오일제 근무하고, 그 다음에 또 공고, 공교육이 강화됨으로 인해 가지고, 어, 지금 이제 학생들이 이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이제 그 돈을 벌고 할 때는 이제 학교도 지금 이제 클락 쪽에 이제 학교도 이제 하고 또 이제 또 학원도 크게 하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, 지금은 이제 학생들이 많이 이제 빠져나가고 또 이렇게 많이 이제 안 오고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지금은 여러 가지 이제 뭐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업을 이제 찾으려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. 이제 학원 어, 연합회에서도 어, 이제 많은 이제 원장들이 어, 다른 잡을 이제 두 가지 잡을 얻으려고 이제 학원이 어렵, 어렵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어, 사업을 지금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얘기 맞습니까? <laughs> 어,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이제 한 삼월 달부터 뭐 조그만 카센터나 아니면 뭐 이제 어, 찻집이나 뭐 이런 커피집, 커피숍이나 이런 걸 한, 하려고 이제 이렇게 준비 중에 있고, 어, 이제 지금은 상황이, 어, 어, 상당히 이제 어렵다 보니까 이제 교민, 교민들이 살아가는 데가 이제 굉장히 이제 페소도 한 이십팔, 이십구 되고 뭐 이러, 이러다 보니까 이제, 어, 너무 이제 어려워지, 어려, 어렵고, 지금은 이제 좀 이제 또 나, 나름대로 또 이제 페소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또 필리핀 찾는 사람도 또 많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, 지금, 어, 지금도 많이, 이제 많이 빠져나갔고, 예전에는 이제 여러 천 명이 거기 살았는데, 어, 지금은 이제 파라냐케 식당이나 마트 이런 데도 이제 너무 많이 생긴 것도 문제 있지만은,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빠진, 잘 안 보이, 이제 거의 식당 가도 이제 학생, 이제 사람들이 거의 많이 없고, 마트도 옛날에도, 옛날처럼 그렇게 잘 안 되고, 이제 원인이, 어, 뭐 페소 강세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전체적으로 또 한국 경기도 어렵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, 여기도 많이 그런 영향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한국이 이제 고속 성장을 하고 또 한국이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잘 되고 할 때는 어, 많은 사람이 와서 이제 왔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어렵다 보니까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들도 많고, 어, 그 다음에 아얄 알라방에도 많은 사람들이 살았었는데 한 이백 가정이 살았었는데 지금은 뭐 한 육십 가정도 제대로 안 될, 안 될 것 같, 안 될 정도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빠져나갔습니다. 빠져나가고. 뭐 알라방하고 비에프홈이 가깝다 보니까 이제 교육하러 오는 이제, 어, 여러 지리적인 환경도 뭐 이제 너무 좋고, 리틀 아메리칸이라 할 정도, 미국, 작은 미국이라 할 정도로 이제 환경도 좋고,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비에프홈이나 이제 알라방 쪽으로 많이 몰리다 보고, 몰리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여러 가지 또 이제 필리핀 사람들 잘 사는 사람 또 튜터들도 선생들도 이제 좋은 선생님들이 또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몰리고, 또 학교도 이제 사우스빌도 있고 뭐 브렌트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엠아이티 스쿨도 있고 또 산베다도 있고 라살도 있고 좋은 학교들이 많다 보니까 또 한국 사람들이 이제 교육 때문에 오시는 대부분이 이제 한 칠십 퍼센트가 다 교육 때, 자녀 교육 때문에 오고 하는 거니까 그쪽으로 하여튼 많이 몰리는 거예요. 예전에는 한 삼만 명까지 있었는데 지금은 한 만에서 한 만 이삼천 명 뭐 이렇게 지금 보고 있더라고요. 그 정도로 많이 줄었죠. 한 절반 이상이 줄었다고 보면 지금은 뭐 굉장히 그, 그쪽에 많이 정화되어 있으면 정화되고 진짜 교육을 목적으로 오는 분들이 요새는 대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어머님들하고 가-, 부모들하고 같이 오고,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도 요새는 좀 철저하게 많이 관리하고 저녁에 이제 이렇게 막 방치해서 아이들을 보내고 하는 경우가 이제, 이제 극히 드뭅니다. 요새는 어, 보면 이제 그 열 시 이후로 이렇게 다녀봐도 하-, 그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잘 없고, 예전에는 막 거의 방치하다시피 해서 뭐 저녁에 한두 시 돼도 뭐 학생들이 뭐 엄청 많고 그게가 완전 뭐 불야성을 이룰 정도로 이제 비에프홈이 그렇게 됐었는데, 뭐 지금은 경제적인 그런 면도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이제 뭐 관리하는 차원에서도 이제 그 거기에 있는 하숙집이나 또 이런 이제 홈스테이 하시는 분이고 가정에서 이제 좀 이제 더 관리도 많이 하고, 어 그래서 좀 많이 이제 좀 달라졌습니다. 집세 많이 올랐습니다. 지금 뭐 알라방에는 웬만한 옛날에 한 오, 육만 하는 집들이 지금 거의 한 팔만, 십만, 십이만, 그리고 이제 비에프홈도 거의 이제 뭐 사, 오만 페소 뭐 그 정도로 하니까 집세도 많이 오르고 또 여러 가지 물가도 이제 많이 오르고 뭐 그런 요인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습니다. 그렇게 하고 모르죠. 또 이제 희망을 가지고 오는데 이제 페소가 이제 많이 떨어지면 한 이십, 이십이 뭐 이래 되면 아마 또 이제 하고, 지금도 이제 페소가 떨어지니까 학부형들이 이제 등록을 해서 이제 공부하는 이제 학부형들이 좀 조금 늘어나고 있고, 예전에는 삼십, 이십팔, 이십구 할 때는 이제 부모님들이 다 끊고 tutor 하는 거나 이제 공부하는 걸 다 끊고 이제 아이들 위주로 이제 너무 이제 어렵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까지 갔는데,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또 학부형들이 또 막 이렇게 이제 등록해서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할 정도 되니까 이제 조금은 이제 조금 또 이제 좋아진다고 이제 또 볼 수 있. 예, 치안은 이제 대단히 이제 그게 잘, 잘 돼 있습니다. 잘 이렇게 요새 이제 거의 뭐 사건 사고 잘 안 날 정도로, 어, 요새는 이제 저 공항 가까이에 뭐 수카시나 이런 쪽에서 이제 한 번씩 이제 그런 게 있고, 이제 비에프홈이나 알라방에는 이제 거의 뭐 사건 사고가 거의 이제, 예, 그 희박하, 희박해졌습니다. 예.
또 시스템도 잘 돼 있죠.
예, 시스템 자체가 너무 잘 돼 있고, 또 거리도 너무 깨끗하고, 치안이라든지 이거 가드들이 이제, 어, 상당히 이제 그게 그런 시스템 자체가 너무나도 잘 돼 있습니다. 그렇죠. 그, 이제 필리핀에서 열심히 이제 뭐 이제 사업도 이제 지금은 이제 하나 좀 다양하게 아까 이야기했던 뭐 카센터도 좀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런 뭐, 어, 식당이나 이런 것도 좀 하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, 어, 조금 사업 방향도 조금 바꿔보고 해서 이제 또 변화, 이제 시대가 자꾸 변하고, 예전에 필리핀에 많은 학생들이 와고 오고 했지만 지금은 이제 학생들도 숫자도 많이 줄어들고 하니까 그런 쪽으로 좀 여러 가지 한번 이제 아이템을 이제 뭐 구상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. 예.